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박희석입니다. 오늘 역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저출산 관련 문제에 대해서 이재명 경기도는 과연 어떤 성과를 보였나, 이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회 최대 위협, 물론 우리나라가 먼 미래까지 생존한다면, 우리나라가 존재한다면 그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나라가 거의 존망의 위기에 지금 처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살아남아가지고 이제 미래까지 갔을 때 가장 우리 사회 최대 위협이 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저출산. 이 저출산은 이 각종 소비 시장과 연금, 사회 보장 정책 이런 것과 그 다음에 뭐 경제 활동 이런 거 아주 직접적인 최대 위협이 저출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우리 지금 현재 우리가 당면한 최대 과제는 국가 안보 이런 거, 경제 성장 이런 거겠지만은 이제 우리나라가 살아남는다면 저출산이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 저출산 관련 통계를 살펴봐야 됩니다. 왜냐, 지금 현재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이 저출산을 갖다가 지금 시급하게 해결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우리나라는 정말 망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2017년 이후 5년간 저출산 대책에 174조 원을 썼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174조 원이 말이 174조 원이지 얼마나 어마어마한 돈입니까? 그런데 문재인 정권 기간에 우리나라 출산율은 나락으로 떨어졌다 그겁니다. 사실상 박근혜 정부 마지막 해인 2016년 당시 우리나라 출산율은 1.172명입니다. 1.172명. 근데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출산율은 어떻게 됐느냐? 2017년 1.052명, 2018년 0.977명, 2019년 0.918명, 2020년 0.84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OECD 경제협력개발기구 국가 중에서 출산율이 한 명 미만인 나라는 우리나라가 유일하고 그 유일한 기록을 갖다가 이 문재인 보유국, 문재인 정권 기간에 그 기록을 세웠다 그겁니다. 저출산과 관련해 가지고 확인해야 될 지표가 바로 합계 출산율입니다. 이 합계 출산율이란 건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하는 평균 출생아 수를 얘기합니다. 그런데 남경필 전 지사 시절 어땠느냐? 경기도의 합계 출산율은 1.226명에서 1.069명으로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줄었습니까? 연평균 3.37%씩 감소한 셈입니다. 연평균 3.37%. 그러면 유능한 경제 대통령 이재명, 그리고 대통령이 된다면 우리나라 저출산 문제를 해결해야 될 가장 최고 책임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가 도정을 맡은 기간 경기도의 합계 출산율은 어땠느냐? 1.069명에서 0.878명으로 떨어졌습니다. 매년 6.35%씩 줄었습니다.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남경필 전 지사 시절 연평균 합계 출산율 감소율은 3.37%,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지사로 있을 당시 연평균 합계 출산율 감소율은 6.35%. 이겁니다. 이게 바로 유능한 경제 대통령을 자처하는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지사를 하고 있을 때 경기도의 합계 출산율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이 통계로 확인할 수가 있다 그겁니다. 그리고 이 저출산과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힘들어하는 게 또 뭡니까? 이 육아입니다. 육아. 육아가 이걸 갖다가 어떤 사회나 이런 공공부문에서 맡아줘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어린이집 내지는 보육시설 이런 것들을 확충해야 된다. 아니 대체 174조는 어디다 썼길래 이런 어린이집 확충도 안 하고 그러느냐, 왜 육아는 점점 하기가 힘드느냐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차라리 그 돈을 각자 그냥 애기 한 명 낳을 때마다 얼마씩 줘버리면 되는 걸 갖다가 또 어디다 썼냐는 그겁니다. 이것도 뭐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유아 1000명당 보육시설 수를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 재직 당시 기록은 상대적으로 양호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남경필 전 지사 임기 초반 17.9개였던 게 16.7개로 떨어졌습니다. 이와 달리 이재명 후보가 도정을 맡았을 때는 16.7개에서 4.8% 증가해가지고 17.5개. 이게 2020년도 통계입니다. 그런데 남경필 전 지사보다는 조금 나았을지 모르겠지만 같은 기간 전국 평균을 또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냐? 이재명 후보가 진짜 유능하다면 전국 평균보다는 훨씬 더 증가율이 높아야 되고 전국에서 상위를 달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재명 경기도가 유아 1000명당 보육시설 수가 16.7개에서 17.5개로 증가할 동안 3년 동안 4.8% 증가할 동안 같은 기간 전국 평균 증가율은 6.36%였습니다. 이 말은 뭔 말입니까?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있을 당시 경기도는 전국 평균보다 낮은 성과를 보였다는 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걸 봤을 때 이재명 도지사, 이재명 후보는 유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까? 이재명 후보가 유능하면 같은 기간에 다른 곳에서 광역자치단체장을 했던 사람들은 뭐가 됩니까? 얼마나 유능한 겁니까? 그러면 차라리 그 사람들을 갖다가 어떻게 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그런 생각이 든다 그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건강 복지 분야 관련 통계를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구 1000명당 의료기관 종사 의사 수, 인구 1000명당 의료기관 병상 수. 이재명 후보 무슨 공공의료 이런 거 엄청 강조합니다. 경기도지사 시절에 공공의료에 대해서 어떤 지원을 했고 어떤 예산을 집행을 했고 그래서 어떤 성과를 보였는지는 제가 아직 살펴보지 못했습니다만 지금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공공의료. 뭐 어쨌든 이 의료, 복지, 건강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성과를 냈는지 한번 살펴보자 그겁니다. 통계. 인구 1000명당 의료기관 종사 의사 수는 의료복지 수준을 확인하는 지표입니다. 관련 통계를 보면 남경필 전 지사 시절 경기도의 인구 1000명당 의료기관 종사 의사 수는 2.1명에서 2.3명으로 늘었습니다. 4년 동안 9.5% 증가했습니다. 이재명 후보 재직 당시에는 2017년 2.3명에서 2020년 2.4명으로 늘었습니다. 3년 동안 4.3% 증가했습니다. 남경필 전 지사 시절 연평균 증가율은 2.3%, 이재명 후보 시절 연평균 증가율은 1.43%. 그러니까 이것만 봤을 때는 또 어떻습니까? 남경필 전 지사보다도 성과가 못하다, 이재명 후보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인구 1000명당 의료기관 병상수는 의료 서비스 이용 접근성을 판단하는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의료 서비스를 제대로 받을 수 있는지 이걸 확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현재 코로나 위중증 환자가 <clears throat> 늘어나니까 이제 병상수가 부족해가지고 관련 의료 인력이 부족해가지고 난리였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오미크론 천운이 따른 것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오미크론 덕분에 이제 그 위중증 사망률이 이렇게 줄어들어가 확 급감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버티고 있는 것이지, 문재인 정부가 지금 무슨 방역 대책으로 무슨 의료 병상을 갖다가 늘려놨습니까? 엄청나게 확충을 해놨습니까? 감염병 전문 병원들을 지난 2년 동안에 만들어놨습니까? 아니면 의료 인력을 어떻게 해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게 그렇게 중요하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이 의료 서비스 이용 접근성을 판단하는 지표인 인구 1000명당 의료기관 병상 수를 살펴보면은 남경필 전 지사 시절 이게 9.7개에서 4.9% 증가해서 10.2개가 됐습니다. 연평균 증가율은 1.26%. 이재명 후보가 도정을 수행할 당시에는 10.2개에서 3년 동안 1.92% 증가해서 10.4개가 됐습니다. 연평균 증가율은 0.65%. 그러니까 다시 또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남경필 시절에는 4.9% 증가, 연평균 증가율은 1.26, 이재명 시절에는 1.92% 증가, 연평균으로 따지면 0.65%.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연평균 증가율을 다시 또 살펴보면은 1.26과 0.65, 그러니까 남경필 전 지사 시절의 의료 병상 이 확충률이 이재명 후보 시절보다 2배 높다 그겁니다. 그러면 이재명 후보가 유능한 사람입니까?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각종 시설 증가율 면에서도 남경필 전 지사보다 뒤집니다. 언제 이재명 경기도가. 뭐 문화복지 관련 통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구 10만 명당 사회복지시설, 그 다음에 노인 1000명당 노인 여가 복지시설, 인구 10만 명당 사회복지시설 수, 인구 10만 명당 문화기반 시설 수, 인구 10만 명당 체육시설 수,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도 남경필 전 지사보다 이재명 후보가 낫다, 이렇게 평가하기가 어렵다. 그러면 남경필 전 지사가 정말 우리나라에서 유일무이한 아주 유능한 행정가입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 머릿속에는 남경필 대통령감, 유능한 경제 대통령 이런 인식이 없었지 않습니까? 그동안에. 근데 이 남경필 전 지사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도 이재명 후보가 그렇게 뭔가 낫다는 통계를 발견하기는 어렵다. 어디에서? 그 통계청의 이 지방지표라고 있습니다. 이 지방지표에서 광역자치단체장의 소관 업무 또는 우리 국민이 현재 맞닥뜨린 시급한 현안과 관련된 통계 이런 걸 봤을 때 과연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고 해서 뭔가 그렇게 유능한 행정을 할 수 있을까? 이 통계만 봤을 때는 그런 의문이 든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는 자기가 유능하다고 선전하고 다니려고 한다면 그 근거를 똑바로 얘기해야 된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근거를 얘기해야 각종 언론 매체에서 팩트체크를 제대로 해가지고 우리 국민, 우리 유권자들한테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말로만 자기가 계속 유능하다 그러면 그건 사실상 아무런 근거가 없는 그거는 일방적인 주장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 일방적인 주장으로 선거 끝날 때까지 밀고 나간다? 그건 너무 무성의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런 얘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예, 오늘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